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제가 오, 아, 뭘, 뭘 하려다가 자꾸 오 편이 돼버리네요. 자, 이거 다섯 번이나 올려야겠네. 자, 됐고요, 이제. 자, oh my god. 슬라임이 이렇게, 이렇게 돼버렸어. Oh my. 여러분들, 있잖아요. 슬라임을 이렇게 갖다 대면 검정색 화면이 나오거든요. 그럼 좋은 생각이 났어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했거든요. 그러면은 제가 조금 떼가지고 여기 카메라에다가 한번 놔볼까요? 한번 해볼까, 나나? 자, 해볼게. 해볼게요, 여러분들. 약간 이렇게 하면 제 손인 것 같은데 슬라임이. 자, 이렇게, 이렇게 그, 이렇게.
이번엔, 이번엔 나은티비가 토끼발을 만들어 볼게요.
빵이야! 나은이티비가 토끼발을 만들 차례인데! 말할 게 있어요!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구멍 같은 거 보이세요, 여러분들? 구멍이 약간 거기 똥꼬처럼 보일 수 있지만 아니다. 그런 말을 약간 하고 싶었고, 여기에다가 이거는 진짜 눈이 아니라 슬라임이에요, 여러분들. 어. 먹으면 되겠어요? 안 되겠어요? 안 먹으면 죽, 죽는 것까지는 아니고 뭐 먹으면 안 되죠. 그러니까 여기 얘 똥꼬처럼 생긴 데 있잖아요. 걷다가 이거 넣으면 못 빼요, 저는. 저 손 봐봐요, 저 손. 저 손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못 빼요. 그러니까 나 이렇게 하면 돼, 안 돼?
안 돼.
안 돼요. 자, 시작. 다시 시작! 자, 합성한 거예요. 저 헬륨풍선 너무 먹었나봐요. 자, 토끼발 만들어보세요. 뭐해?
응?
뭐해?
응. 샀는데?
뭐 만들어?
토끼발.
뭐해, 나나?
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봐봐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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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뭘 만드는 거야? 자, 이렇게 해봐. 뒤집어서 다시. 해, 해봐. 해봐. 시작. 시시시작. 어, 이렇게 한 다음에, 이렇게 찍은 다음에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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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렇게. 근데 지금 너가 못해서 그래. 지금 너무 약간 두꺼워.
다시 해보세요.
손 줘봐. 해봐.
나나 뭐해?
왜? 알고 있잖아.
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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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라니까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발, 여기 발가락을 만들고 있어.
그 말이 아니라 토끼 얼굴을 만들어야 된다고요. 알았어?
발 아니야?
얼굴.
발.
언니 따라해봐. 이렇게. 이렇게.
어.
다음 너무 꽉 넣지 마. 잠깐만요. 자, 옆에다가 이렇게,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찍고 옆에다가 살짝만 찍어. 이렇게. 그, 그래서 나나 뭐해? 응. 잠깐만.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나나 봐봐. 붙여서 하라고. 이렇게 붙여서 여기도 붙여서 여기도 붙여서 붙여서 붙여. 언니가 지금 떼서 한 데 있어 나나?
응?
떼서 한 데 있어 언니가? 없지? 붙여서 해. 자, 이렇게 하고 언니가 해줄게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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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알았어?
근데 이게 뭐야?
토끼. 나는 토끼라고 말했잖아. 알았지? 자, 여기 여기다가 해봐. 그럼 손, 이 손으로 할래? 이걸로 할래? 이거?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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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아, 잘못했다.
했어? 이해했어? 붙여서
하고 그다음에
이게 지금 뭐거든요? 이 정도도 어 약간 이렇게 붙여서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이거 다 맞게 한 건데 떨어져서 해서 그래요. 제가 한번 다시 해줄게요. 자, 여러분들 안 보이시죠? 하나도. 잠깐만요. 저, 자, 지금은 시간이 흐르고 있어요. 지금 카메라에 시간이 흐르고 있어요. 자, 지금 이걸 보셔서, 보시다시피 나은티비가 못한 게 아니라 이거 슬라임 자체가 안 된 거예요. 알았죠, 여러분들?